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제가 평소에는 재테크 이렇게 해라, 돈을 이렇게 모으고 절약해라 이런 얘기를 중심으로 하다가 오늘은 돈을 써도 이 부분에 쓰면 남는 장사다. <laughs> 사실 돈을 저희가 무덤까지 갖고 죽어서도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죽어서는 빈손으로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가 여행도 엄청 많이 다니면서 다양한 분야에 정말 많은 돈을 써봤잖아요. 그래서 돈을 써도 이 부분에 쓰면 나쁘지 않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음식입니다. 여러분, 먹는 거 정말 중요하지 않나요? 저는 정말 인생에서 저에게 큰 기쁨과 행복을 주는 게 바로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식하면 종류가 정말 여러 가지죠. 음식에만큼은 정말 돈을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하다못해 가성비 음식만 드시는 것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배달 음식, 저렴한 음식만 먹는 게 아니라 한 번쯤은 파인 다이닝도 가보고 오마카세도 먹어보고 정말 세계 곳곳 여행 가면서 로컬 음식을 먹어보기도 하고 정말 각국의 많은 음식들을 먹어보셨으면 좋겠고 정말 대접받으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도 한번 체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식이 주는 그런 경험은 너무너무 소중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에티오피아 사람들이 정말 찐 로컬 사람들이 먹는 인젤라라는 음식도 정말 인상이 깊었고, 그리고 스페인에 가서 먹는 그런 타파스 문화가 있거든요. 1점 몇 유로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작게 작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스페인 타파스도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물론 우리나라에서 흔히 갈 수 있는 그런 오마카세, 이거는 안키무고 이거는 참치에 대뱃살, 중뱃살, 이거는 우니와 새우의 조합 이런 거를 사실 먹어보지 않으면은 이게 뭐지 싶은 건데 먹어보면서 알게 되는 그런 재미가 있거든요. 저도 사실 한 끼에 30만 원, 50만 원 하는 그런 오마카세를 먹어본 적은 없지만 그래도 충분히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해보면은 진짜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정말 남는 장사인 것 같아요. 저는 나중에 그 울프강 스테이크라고 하죠. 그 스테이크도 엄청 비싼 거 그런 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고, 아직 도전해보지 못한 음식들이 정말 많은데 지금 돌아보면 저는 이제 세계 각국에 있는 로컬 음식들 먹어본 거 너무너무 잘한 것 같고요. 앞으로 살 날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 비싼 음식에 되게 많이 도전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음식 한번 꼽아봤고요. 두 번째는 바로 여행입니다. 제가 본업이 여행 크리에이터잖아요. 근데 그 여행 크리에이터로 살면서 가장 효율적으로 시야를 넓힐 수 있는 게 여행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경험의 폭이 짧은 시간 내에 정말 넓혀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거기 가서 정말 듣지도 못한 언어를 한번 써보기도 하고, 박물관에 와서 아, 이런 예술작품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정말 시야가 넓혀지는 걸 느꼈고, 물론 나 혼자 가는 여행도 중요하지만 이 부분에서는 돈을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바로 부모님 여행 같이 가거나 혹은 보내드리는 거, 이거는 좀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정말 소수의 가족과 친하지 않거나 연락을 아예 끊고 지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냥 일반적인 평범한 집안의 가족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부모님과 그렇게 여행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성인이 되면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그게 저는 굉장히 아쉬웠고, 사실 부모님이 자식 키운 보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저는 자식 키운 보람이 있으려면은 성인이 돼서는 부모님과 시간을 많이 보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면 하다못해 내가 시간이 없으면 조금 돈을 투자해서라도 부모님 여행을 보내드리는 거죠. 저는 이번에 조금 마음먹고 결제를 한 게 뭐냐면은 2박 3일인가? 1박 2일 여행인데요. 해랑열차 혹시 아시나요? 이 해랑열차가 뭐냐면 일종의 기차 여행인데요. 1박 2일 동안 기차를 타면서 중간중간에 정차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경치도 구경하고 하는 그런 조금 고급 기차 여행이라고 보면 돼요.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거고요. 가격은 얼마지? 일반실에 한 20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100 얼마였나? 아무튼 200만 원대에 할 수 있는 건데 조금 비싸긴 하죠. 근데 저는 제가 미국에서 했던 기차 여행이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거의 몇천 킬로미터를 기차를 타고 여행을 하는데 그냥 이렇게 누워서 풍경 바뀌는 것만 봐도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어서 어떻게든 부모님을 이렇게 좀 여행을 시켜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현실적으로 뭐 미국 여행을 보내가지고 <laughs> 기차에 태울 수는 없으니까 좀 다른 대안이 없을까 찾아보다가 해랑열차를 알게 됐는데 가격대가 좀 비싸긴 하지만 이런 경험은 부모님도 쉽게 할 수 있는 경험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부모님한테 이렇게 선사를 시켜주는 거는 정말 돈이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할머니가 될 때까지 부모님이 살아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그래도 자식된 도리로서, 그리고 자식이라면 부모님과 조금 재미있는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게 저는 그게 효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한테 쓰는 돈이나 그런 여가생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끼지 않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남는 장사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건강검진입니다. 여러분 뭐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회사에서 지원을 받아서 건강검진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저는 프리랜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 스스로 제 건강을 챙겨야 돼요. 근데 이 건강검진은 그냥 1년에 한 번씩은 내가 젊든 나이가 많든 해주는 게 이 마음의 안정감이 되게 크더라고요. 사실 건강검진 받는데 뭐 많이 들면 50만 원까지 들기도 하고 저렴하게 하면 10만 원, 20만 원대에도 할 수 있지만 종합건강검진을 괜히 돈 아까워서 안 하게 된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큰 병이 발견됐을 때는 그때는 더 큰 돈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나의 마음 안정감을 그런 주는 차원에서라도 건강검진은 1년에 한 번씩 그냥 돈을 들이는 게 남는 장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돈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건강이잖아요. 건강에 쓰는 돈은 정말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거는 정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부모님도 여러 개 되면 건강검진을 시켜드리고 싶고, 건강에 쓰는 돈은 절대 아끼지 말자. 그래서 건강검진을 뽑아왔어요. 네 번째는요, 바로 취미생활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다 다양하게 취미생활이 있겠지만 저는 최근에 아이유 콘서트를 혼자 다녀왔거든요. 정말 열심히 티켓팅을 해가지고 2층의 자리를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얻었는데 아이유 콘서트도 어떻게 보면 덕질을 하는 거죠. 그렇게 덕질을 하는데 쓰는 돈이 누군가한테는 되게 아까워 보일 수가 있어요. 뭐 저런 데 돈을 써? 아니, 십몇만 원을 그냥 바로 저렇게 쓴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덕질을 해본 사람은 압니다. 이 덕질이 어떻게 보면은 사람의 삶의 질을 되게 향상시켜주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의 취미생활만큼에서는 돈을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까 콘서트 덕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그거 말고도 스피커, 제가 친구한테 뱅에블루 쓴 그 스피커를 선물을 했었는데 진짜 음질이 차원이 다 다르더라고요. 이런 스피커를 통해서 그냥 매일 아침 그런 좋은 음악들을 들으면서 내 삶의 질이 높아지는 경험을 한다면 그게 과연 아까운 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스피커, 콘서트 이런 것뿐만 아니라 되게 다양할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박물관이나 예술관 투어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어떤 분은 향수에 관심이 엄청 많으신 분들도 계시겠죠. 어떤 분은 와인에 관심이 많을 거예요. 자기의 취미생활에 이렇게 돈을 쓰는 거는 정말 정말 남는 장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 너무 길잖아요. 그 인생에서 내가 좀 행복하겠다는데, 취미생활 하겠다는데, 그걸로 삶의 질이 올라가겠다는데 그걸로 돈 쓰는 걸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돈보다 더 중요한 걸 항상 생각해보면 아까는 건강을 얘기했지만 저는 그 너머에 행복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자기만의 취미생활이 있다면은 그 취미로 인해서 삶의 질을 높여주는 행복감을 주는 그런 도구들을 사는 거는 전혀 돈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바로 집입니다. 여러분, 집은요, 내가 돈을 얼마 모았든 간에 한번 사보는 경험을 해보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열심히 열심히 모아서 1억대의 돈을 모았을 때 집을 샀잖아요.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은 집을 산 거 정말 후회하는 점도 많아요. 더 싸게 살 수 있었을 텐데 이런, 너무 모르고 샀다라는 그런 부분도 있고, 돌아보면 너무너무 아쉬운 점도 많지만 이 집을 사보는 경험을 한 번이라도 한다면 경제의 눈이 팍 떠집니다. 그리고 어차피 내가 돈을 주고 사도 집은 남잖아요. 하다못해 집은 제 거란 말이죠. 제가 평생 라면을 끓여 먹고 살더라도 집 하나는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집은 정말 한번 사보시는 경험을 해보는 거는 정말 정말 강추하고요. 어릴 때일수록 좋습니다. 굳이 비싼 집을 살 필요는 없어요.
물론 제 주변에 오피스텔이나 빌라 사서 후회한 친구들도 있지만 분명히 그 소액을 투자해서 그 빌라나 오피스텔을 샀던 경험을 했던 친구들이라면 배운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집을 살 때 더 좋은 안목으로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이렇게 돈을 모았던 경험이 있다면 한번 집을 사보는 경험을 해보시라. 이거는 정말 남는 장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바로 가전인데요. 저는 사실 자취를 제대로 해본 적은 없어요. 한번 그 작은 2평짜리 집에서 해본 적은 있는데 이건 자취라고 할 수도 없고요. 정말 제대로 물건 갖춰 시작하는 그런 가전 있잖아요. 근데 제가 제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는데 가전이 삶의 질을 그렇게 그렇게 높여준다고 합니다. 저도 유튜브에서 심심하면 보는 그런 영상이 삶의 질을 높여준 자취 꿀템, 그리고 삶의 질 대향상된 가전제품 추천 이런 영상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요즘에는 음식 쓰레기통도 그 미생물이 이렇게 먹어줘가지고 이렇게 해주는 링클인가? 그런 음식물 쓰레기통도 있고, 그리고 건조기, 식기세척기 이런 걸로 삶의 질이 정말 높아지잖아요. 그런 삶의 질이 높아지는 가전이 있다면 저는 무조건 투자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예 조금 불편하면 감수하면 되지, 그냥 조금 불편해도 내가 해버리지 이런 마음보다도 일단 시중에 좋은 가전들이 있으면 다 경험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드라이기도 JMW 이 드라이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진짜 제가 머리가 긴 편인데 진짜 금방 마르더라고요. 이게 진짜 삶의 질 향상, 완전 향상됨이거든요. 그런 것도 제가 경험을 해봐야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제 시간을 줄여주는 경험 소비이기 때문에 단순히 물건을 사는 거 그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마지막은요, 바로 전자기기입니다. 요즘 시대가 AI 시대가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어떤 기술의 발전을 경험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자기기에 투자하는 건 정말 아깝지 않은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갤럭시 S23을 쓰거든요. 근데 지금 24가 나와서 저 24 울트라도 한번 써봤는데 진짜 AI 기능이 너무너무 유용한 게 많더라고요. 이런 거를 사용해보지 않고 그냥 좀 불편해도 그냥 지금 수준에 맞춰서 산다, 이거는 약간 저한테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맥북도 제가 써보고 갤럭시북도 써보고, 저는 지금은 갤럭시북을 쓰는데 맥북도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이게 키감부터 해가지고 좀 다른 부분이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강경한 삼성파이긴 하지만 정말 제 친구들 중에 애플에 완전 애플 초돌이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 친구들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겠더라고요. 좋은 핸드폰, 좋은 카메라, 좋은 노트북, 좋은 태블릿 이런 다양한 전자기기들을 경험해보는 거는 우리 어떤 현대사회에서도 트렌드에 앞서가는 그런 경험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저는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느끼는 것 같아요. 다양한 그런 전자기기들을 경험을 해보면 와, 진짜 우리가 삶 속에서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전 전자기기에는 돈을 아껴보지 않고 한번 써보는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돈을 이 부분에는 아낌없이 투자해도 된다 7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만의 그런 아이템이 있으실까요? 있다면 공유 꼭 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